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에프에스 일곱 개의 비판자 중에서 자극 감독자를 어떻게 심리 스트레칭으로 좀 완화하고 또 더 나은 상태로 만들 수 있을까, 그것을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자극 감독자는 성공을 위해서 자기 내면을, 스스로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이 성공이라는 것은 사실은 보상을 구하는 거죠. 실패했을 때 보상이 없잖아요. 또한 평범할 때도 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해야만 이 보상이 자기한테 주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함도 싫고 실패자는 더 싫죠. 또 에, 성공하지 못할 때 창피함도 느끼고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거부당할 거라는 그런 미리 예측, 예, 뭐 불안한 그런 예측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자극 감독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 다른 사람을 감독할 때도 이렇게 뭐 대충대충 하지 않고, 예, 그래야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막 내리 눌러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이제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명상을 하거나 운동을 또 하거나 건강식을 하거나 자기 돌봄을 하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엄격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제 자기를 훈련하듯이 합니다. 그리고 그 속 밑마음에는 잘 되기를 바라는 거죠. 우리 자녀들을 호되게 하는 부모들이 있는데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지나치게 몰아붙인 거나 또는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할 때, 네, 이 잘못된 방법이라는 걸 아셔야 되는데, 예, 그리고 또한 이렇게까지 내가 너에게 이렇게 했는데 하면서 이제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예, 그렇게 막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하는 거죠. 마치 부모가 그, 자녀에게 그렇게 하듯이 자기 스스로가 자기에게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 암이 말이죠. 자기 세포를 공격하는 것, 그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뭐 잘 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의지가 있어서 좋은 결과도 나옵니다만은, 예, 그것을 이루지 못할까봐, 실패할까봐 그런 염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자기 자신의 노력을 인정해주지 않을까봐 또 염려도 하고요. 그리고 일을 통해서 자기를 증명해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성장을 했거나 또는 뭐, 아, 그랬으면은 자기 스스로를 뭐 뿌듯하게 보지만은 멈춰 있다거나 또는 퇴보했다고 생각하면은 자기 자신을 막 호되게 꾸짖습니다. 이 운동 매니아들 있잖아요. 헬스 하시는 분들. 네, 그리고 점점 이렇게 이 근육이 이제 더 생겨야 되는데, 네, 근육이 이제 떨어질까봐, 네, 그것이 그, 그런 염려 때문에 운동을 쉬지를 못해요.
네, 좋은 몸을, 어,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좋은데 자기 자신이 이 근손실이 올까 봐 굉장히 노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이 작업 감독자는 이런 비난을 합니다. 근성 없다, 뭐 게으르다, 뭐 이런 말들을 한다는 겁니다. 뭐 너는 아직 멀었다, 뭐 더 잘할 수 있는데 왜 이 모양이냐. 네, 우리 부모들이 그러잖아요. 자녀들한테 잘했다 이거보다는 너 더 잘할 수 있는 애가 왜 이것밖에 못해, 뭐 이렇게. 그리고 너는 말만 하지 행동을 하지 않는다. 예, 그렇게 작업 감독자가 자기 자신을 스스로 그렇게 예, 괴롭힌다는 겁니다. 예, 이런 노래가 있죠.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나는 눈부시니까. 예, 자극 감독자한테 필요한 거는 자기 수용이에요. 네. 내가 별인 줄 알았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아, 내가 벌레구나. 그래도 나는 눈부시다. 네. 개똥벌레가 예, 엉덩이에서 이렇게 빛을 내듯이 더 큰 별은 되지 않더라도 내 작은 별, 이 빛이나마 비추겠다. 자기 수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자기 자신한테 뭐 스스로가 자랑스럽다 이런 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작업 감독자는 결과에 대해서 치중한다 했잖아요. 그러지 않고 과정에 대해서도 잘했다 이렇게 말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잘하고 있어. 뭐 지금 뭐 널 무엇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너 존재만으로도 정말 내가 행복하고 만족하다. 네. 그리고 또 쉬면서 회복해라. 뭐 이런 정도의 말들이 또 이 자극 감독자를 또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그러면 이걸 이제 심리 스트레칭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어, 기본적으로는 먼저 에, 호흡을 먼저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상상을 하실 때에 또 편안한 자리에서 하시면 더 좋고요. 또 상상으로 또 편안한 자리를 또 상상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이 작업 감독자는 누워 있는 걸 잘 못할 수도 있겠어요. 그죠? 너무나 훈련을 늘 하던 그런 자기 자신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일하는 자리도 괜찮고요. 일하는 자리가 차라리 편하다는 분도 계세요. 네, 놀면은 아, 불안하대요. 그래서 일하는 자리, 네, 일하는 자기 모습을 상상해도 괜찮겠죠. 네, 그래서 일하는 모습을 어, 할 때에 너 근성 없어, 그 정도밖에 안 돼, 이런 비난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럴 때에 자기 자신에게 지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상상 속에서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아, 너가 일하는 모습 보기 좋다 이렇게 지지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미지를 네, 어떤 비난이나 성공만을 위해서 이렇게 몰아치지 말고 현재 있는 그 과정 중에 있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격려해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자기, 다시 기본적으로 설명하면은 호흡하고 눈을 감고 상상하면서 편안한 자리에서 상상하고 상상하는 자리가 바로 일하는 자리라면 일하고 있는 자기 모습을 상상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에서 그 상, 일하는 모습에 자기 자신을 보면서 이제 칭찬이나 격려를 해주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잘하고 있다. 그래. 너가 일하는 모습 그 모습만으로도 멋진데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직접 이제 자기 자신한테 말하는 게 이게 쉽지 않는데 상상으로는 가능해요. 네, 상상에는 그렇게 그렇게 오그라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주면은 일단 자기 이미지가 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자, 그런 상상을 하는데 너 근성 없다 이렇게 목소리가 큰 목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큰 목소리가 너 근성 없어 라고 이렇게 말할 때에 그 목소리가 들리는 게 어디쯤인지, 내 몸의 신체 기관에서 어떤 떨림이라든가 네, 어떤 불만족한 부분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 일하는 모습을 다 이렇게 뭐 운동하는 모습을 자기를 상상하고 있는데 뭐 신체 어떤 부분에서 좀 약해 보인다든가, 너의 팔이 왜 근육이 없냐라든가, 다리가 왜 이렇게 빗장발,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근성 없다 뭐 이런 표현들이 올 때에 어떤 자기 신체 이미지를 상상해 보면은 일하거나 운동하는 그 모습 속에서 어느 신체 부분에 약해 보-, 보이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에서 이제, 에, 에서 우리가 이제 근성이 없다는 그 목소리를 이미지화 시키는 겁니다. 아, 이미 근성 없다 이렇게 표현할 때 마치 제가 금방 생각할 때는 마른 생선이 생각납니다. 네. 가느다란 마른 생선. 네. 그러면 이 마른 생선이 생각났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이 마른 생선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 근성이 없다는 말을 제가 없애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마른 생선으로 생각이 났다면은 이 마른 생선을 버리든지 휴지통에 그냥 버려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이제 버렸으니까 더 좋은 거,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 더 좋은 걸 상상해야 되겠죠. 네, 근성 없다는 말이 이제 생선으로 비유해서 버렸습니다. 가느다란 어, 그런 생선을 버렸어요. 그러면은 그 근성 없다는 말 대신에 듣고 싶은 얘기가 뭐냐? 자기 자신을 지지할 수 있는 말이 뭐, 뭐겠냐를 상상해 보는구나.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강하다, 뭐 이런 말을 좀 듣고 싶네요. 근성 없다는 말보다는 강하다, 이런 말을 좀 듣고 싶어요. 그러면 강하다라는 것을 또 이미지로 상상하는 겁니다. 네, 이미지로 상상할 때에 어, 조금 웃긴 얘기지만 뭐 닭다리가 생각나네요. 통, 통통한 닭다리, 예, 닭다리가 생각납니다. 그래서 이 닭다리를 어떻게 하냐면은 그 아까 다리가 빈약해 보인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제 닭다리에 살코기를 거기다 갖다 붙이는 거죠. 이게 뭐 하는 짓이냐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상상으로 하는 거예요. 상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현실적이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이미지를 통해서 내 다리에 근육을 붙일 때 내 감정의 변화가 생겨요. 음? 아까는 빈약해 보였는데 근성이 없어 보였는데 어, 이제는 강한 사람이 되는구나 라는 내 자신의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 정서, 그러니까 감정이죠. 감정의 변화가 있어요. 그 생각은 변하지 않을 수 있어요. 뭐 어떤 분은 닭다리를 내 다리에 어떻게 붙이냐 <laughs> 그렇게 이제 어려워할 수도 있고 상상이 도무지 안 된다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상, 이 심상을 할 때, 이 심리 스트레칭 할 때는 기본적인 단, 단계가 사실은 이제 호흡하고 그 다음에 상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상 훈련을 합니다. 이거 외에 다른 그 제가 만들어 놓은 그 영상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다리에 이제 근육들, 네, 살로 채워진 것을 보면은 내 마음에 내가 그 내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좀 마음의 감정의 변화가 생깁니다. 네, 감정의 변화가 생긴다는 것은 곧 생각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 생각, 또 감정, 행, 행동, 이 세 가지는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네, 그래. 네, 심리학을 조금만 공부하면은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그 심리 스트레칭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의 이미지를 좀 더 견고하게 또 강하게 또 여러분 스스로를 자기 돌봄이 있는 그런 아, 한번 그 방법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현실적인 것, 이론적인 얘기를 하는 것보다 해보시면은 다른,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스로 여러분 자신을 또 지지하고 격려해 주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